이봐요, 할아버지. 청소나 하시지 저리 비키세요. 피아니스트분이 오시면 곤란하잖아요.
원장님 취임식이 십 분 남았는데 피아니스트가 쓰러졌대요. 어떡하죠?
그럼 제가 한번 쳐볼까요?
뭐라고요? 할아버지가 피아노를 친다고요? 지금 장난하시는 거예요? 여기가 동네 노래방인 줄 아세요? 말도 안 돼요. 청소부가 무슨 피아노를. 이러다 병원 위상이 떨어지면 어쩌려고.
저기, 할아버지 앞치마라도 벗고 하시죠. 그 더러운 옷차림으로 피아노를 만지시면.
아니, 김 팀장님. 저 할아버지 바이엘도 못 치실 것 같은데.
설마 곰 세 마리 같은 거 치실 건 아니죠?
누군가의 낄낄거리는 웃음소리가 병원 로비를 가득 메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 병원에서 이십 년째 근무하고 있는 김미영 수간호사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우리 병원을 완전히 뒤흔든 한 청소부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그날의 일이 있기 전 우리 병원의 모습을 먼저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이봐요, 할아버지. 여기 왜 이렇게 더럽게 청소했어요? 다시 하세요.
죄송합니다. 지금 다시.
아니, 이 나이에 청소도 제대로 못하시면서 왜 이 일을 하시는 거예요? 여기가 동네 시장도 아니고 대학병원인데.
박상훈 할아버지는 우리 병원에서 십 년째 일하시는 청소부셨어요. 매일 새벽 네 시면 어김없이 출근하셔서 밤 열 시가 넘어서야 퇴근하시는 분이었죠. 하지만 원무과 직원들은 할아버지를 마치 투명인간처럼 대했습니다.
할아버지, 복도 바닥 좀 봐요. 이게 뭐예요? 브이아이피 환자분들 지나가시는데 이러면 어쩌자는 거예요? 병원 이미지 생각도 안 하세요? 그 낡은 청소복은 좀 갈아입으시든가.
할아버지는 그저 허리 굽혀 사과하실 뿐이었습니다. 주름진 얼굴에 미소를 잃지 않으셨죠. 오히려 병원 직원들이나 환자들이 커피를 쏟으면 재빨리 달려와 닦아주시고 어르신 환자가 화장실을 못 찾으면 친절히 모셔다 드리기까지 하셨어요. 그런 할아버지를 유일하게 사람답게 대해준 사람은 정태준 의사였어요. 병원장의 아들이자 응급의학과 과장인 그는 할아버지를 볼 때마다 꼭 인사를 건넸죠.
할아버지, 오늘도 이른 아침부터 수고가 많으시네요. 어제는 좀 편히 주무셨어요?
아이고, 태준 선생님. 바쁘실 텐데 이런 늙은이한테까지 신경 쓰시고.
말씀 마세요. 할아버지 덕분에 우리 병원이 깨끗하잖아요. 커피 한잔 하실래요?
어느 날은 할아버지가 허리를 삐끗하신 적이 있었어요. 원무과 박 과장은 할아버지를 보며 짜증을 냈죠.
아니, 이러고 계실 거예요? 일은 누가 하라고요? 못하시겠으면 그만두시던가.
그때 마침 지나가던 정태준 의사가 상황을 보고 달려왔습니다.
할아버지, 많이 아프세요. 잠깐만요. 제가 진찰해 드릴게요.
아닙니다, 선생님. 저는 괜찮아요.
아니에요. 제가 한번 봐드려야겠어요. 박 과장님, 할아버지 진료비는 제가 부담할 테니 원무과에서 처리해 주세요.
그날 정 의사는 할아버지를 직접 진찰하고 물리치료까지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정 의사의 행동을 못마땅하게 보는 직원들도 있었죠. 원장님 아들이 왜 저러냐.
청소부랑 어울리고 아버지 덕에 과장 달았으면서 겸손한 척은. 하지만 정태준 의사는 그런 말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늘 할아버지를 챙겼습니다. 때론 야간 당직 때 홀로 청소하시는 할아버지께 따뜻한 국물을 사다 드리기도 했죠. 그렇게 십 년을 하루같이 병원을 지키던 할아버지. 하지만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 할아버지의 진짜 모습을. 그리고 그가 왜 이 병원을 선택했는지도. 할아버지의 하루는 늘 같았습니다. 새벽 네 시, 아직 어둠이 채 가시지 않은 시각에 출근하셔서 병원 구석구석을 쓸고 닦으셨죠. 특히 소아과 병동은 더욱 신경 써서 청소하셨어요. 어린 환자들이 깨끗한 곳에서 치료받아야 빨리 나을 테니. 그런 어느 날이었습니다. 소아과 병동을 청소하시던 할아버지의 눈에 한 아이가 들어왔어요. 밤새 고열에 시달리다 응급실로 실려온 다섯 살 배기 아이였죠. 아이의 어머니는 병원비가 걱정되는지 한숨만 쉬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묵묵히 청소를 마저 하시다가 잠시 후 주머니에서 무언가를 꺼내셨어요. 낡은 봉투에는 몇 장의 만원권이 들어있었습니다.
간호사님, 저 이거 저기 어머님께 전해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드린다곤 하지 말고 그냥 도와주시는 분이 계시다고만 해주세요.
그날 이후로 저는 자주 보게 됐어요. 할아버지가 몰래 어려운 환자들을 도와주시는 모습을. 청소하시면서 받는 얼마 안 되는 월급의 상당 부분을 그렇게 쓰시는 것 같았죠.
미영 간호사님, 이건 비밀인데 저기 삼백십사 호 할머니 돈이 없어서 퇴원을 못 하신다면서요.
네, 할아버지 그런데 어떻게 아셨어요?
제가 청소하면서 보니까 맨날 라면만 드시더라고요. 이거 전해주시면 안 될까요?
할아버지의 선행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항상 주머니에는 사탕이나 초콜릿을 가지고 다니시면서 우는 아이들을 달래주셨죠. 때로는 몰래 풍선도 불어주시고 종이학도 접어주셨어요. 할아버지, 그런 재주도 있으셨네요.
하, 옛날에 잠깐 아이들 가르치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었어요. 할아버지는 항상 오후 세 시만 되면 잠깐 자리를 비우셨거든요. 제가 우연히 삼 층 재활치료실 앞을 지나다가 본 건데 할아버지가 유리창 너머로 피아노 치는 모습을 몰래 지켜보고 계시더라고요. 특히 어린 환자들이 재활치료를 위해 피아노를 칠 때면 할아버지의 눈빛이 달라지는 것을 발견했어요. 마치 무언가를 그리워하는 것 같은 깊은 눈빛이었죠. 정태준 의사도 그걸 눈치챘나 봅니다.
할아버지, 혹시 피아노에 관심이 있으세요?
아, 아닙니다. 그냥 지나가다가.
아이들 재활 치료하는 거 보시는 것 같던데.
아, 그냥 아이들이 피아노 치는 모습이 예뻐서요.
그날 이후 정 의사는 더 자주 할아버지를 찾았습니다. 때로는 늦은 밤 당직실에서 할아버지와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도 보였어요. 무슨 대화를 나누시는지는 모르겠지만 할아버지의 눈가가 촉촉이 젖어 있는 걸 본 적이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원무과에서 일하는 박 과장의 목소리가 병원을 울렸습니다.
뭐라고요? 할아버지가 매달 오백만 원씩 소아병동에 기부를 하고 계셨다고요?
네, 십 년째 꾸준히요. 근데 절대 비밀로 해달라고 하셨대요.
말도 안 돼. 청소부가 어떻게 그런 큰 돈을. 설마.
그렇게 하나둘 병원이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박상훈 할아버지는 누구시길래 어떻게 청소부 월급으로 그런 거액을 기부하실 수 있는 걸까요? 그리고 왜 하필 이 병원을? 그것도 십 년이나 매달 오백만 원씩 기부한다는 소문이 퍼지자 병원 분위기가 묘하게 변했습니다. 할아버지를 대하는 직원들의 태도가 달라진 거죠.
아이고, 할아버지, 제가 커피 한 잔 사드릴게요.
할아버지, 요즘 허리는 좀 어떠세요? 제가 마사지 한번 해드릴까요?
평소 할아버지를 무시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친절을 베풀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할아버지는 그런 관심이 더 불편하신 듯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어요. 소아병동 담당 간호사가 할아버지의 지갑을 주워온 건데
저기,
할아버지 지갑 안에서 이상한 걸 봤어요. 지갑 안에는 오래된 사진 한 장이 있었습니다. 젊은 시절에 할아버지가 턱시도를 입고 피아노 앞에 앉아있는 사진이었어요. 그리고 그 뒤에는 천구백팔십삼 년 쇼팽 국제 피아노 콩쿠르 우승자 박상훈. 순식간에 이 소식이 병원 전체에 퍼졌습니다. 박 과장은 곧바로 인터넷 검색을 시작했죠.
잠깐, 이거 봐요. 사십 년 전 신문기사야.
천재 피아니스트 박상훈, 세계를 놀라게 하다. 한국인 최초 쇼팽 콩쿠르 우승. 세계 음악계 발칵. 하지만 더 충격적인 기사도 있었습니다. 비극의 피아니스트 박상훈, 아들 잃고 은퇴 선언. 다섯 살 아들의 교통사고. 천재 음악가의 마지막 공연. 그래서, 그래서 할아버지가 소아병동에 모든 게 이해되기 시작했어요. 할아버지가 왜 소아병동을 특별히 더 관리하시는지, 왜 아픈 아이들을 그렇게 챙기시는지. 정태준 의사는 이 소식을 듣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제 알겠어요. 할아버지가 왜 우리 병원을 선택하셨는지.
무슨 말씀이세요, 선생님?
사십 년 전.
할아버지의 아들이 사고를 당한 곳이 바로 이 병원 앞이었대요. 그때 이 병원 응급실에서
정 의사의 말에 우리 모두 말을 잃었습니다. 사십 년이란 세월 동안 할아버지는 아들을 잃은 그 자리를 지키고 계셨던 거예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정 의사가 말을 이었습니다.
할아버지가 매달 기부하시는 오백만 원, 그게 다 소아 응급 환자들을 위한 거였어요. 응급실에 돈이 없어서 치료를 못 받는 아이들이 없게 해달라고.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세계적인 피아니스트였던 분이 사십 년이란 세월을 청소부로 살아오신 이유. 그저 다른 아이들은 자신의 아들처럼 되지 않게 하고 싶으셨던 거였네요.
그런데 말이에요.
원무과 직원 하나가 말했습니다.
오백만 원이면 청소부 월급으로는 불가능한 금액 아닌가요? 도대체 어떻게?
그때였어요. 경비실에서 충격적인 이야기가 들려왔습니다.
그쵸. 사실 할아버지가 매일 밤 병원 재활치료실에서
경비 아저씨의 말에 우리 모두 숨을 죽였습니다.
밤 열한 시가 되면 할아버지는 재활치료실로 가세요. 그리고 거기서 피아노를 치십니다. 네, 피아노요? 네. 처음엔 저도 놀랐어요. 병원이 조용해질 때면 피아노 소리가 은은하게 들려오는데 누군가 몰래 연습하나 싶어서 씨씨티비를 확인해보니 할아버지셨더라고요.
정태준 의사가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피곤해 보이셨던 거구나. 낮에는 청소하시고 밤에는.
저는 그날 밤 일부러 늦게까지 남았습니다. 열한 시가 되자 조심스럽게 재활치료실로 향했죠. 그리고 정말 그곳에서 할아버지를 발견했습니다. 창밖으로 달빛이 비치는 어두운 치료실에서 할아버지는 피아노 앞에 앉아 계셨어요. 처음에는 건반을 어루만지기만 하셨습니다. 마치 오랜 친구를 만난 것처럼 조심스럽게요. 그리고 곧이어 흘러나온 선율. 쇼팽의 녹턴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연주가 아니었어요. 한음 한음에 깊은 그리움이 담겨 있었죠.
지훈아, 아빠가 너무 보고 싶구나.
할아버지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그때 정태준 의사가 문 앞에 서 있었어요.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깜짝 놀라 일어나셨습니다.
아이고, 선생님, 이런 모습을 보여드려 죄송합니다. 제가 그만.
할아버지, 잠깐만요. 제가, 제가 궁금한 게 있습니다.
정 의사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혹시 사십 년 전 사고를 당한 할아버지 아드님 이름이 박지훈이셨나요?
할아버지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아, 어떡해.
그리고 사고 당일 아드님이 입고 있던 옷은 파란색 줄무늬 셔츠에 빨간 모자였나요?
순간 할아버지가 비틀거리셨습니다. 정 의사가 재빨리 할아버지를 부축했어요.
그걸 어떻게, 설마.
정 의사의 눈에도 눈물이 고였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남기신 일기장에 그날의 기록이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그날 응급실 당직 간호사였어요. 어머니는 늘 말씀하셨어요. 평생 잊을 수 없는 환자가 있다고. 세계적인 피아니스트의 아들이었는데 자신이 살리지 못했다고.
할아버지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의사가 되기로 했습니다. 그날 살리지 못한 그 아이처럼 다시는 아이들이 응급실에서 죽지 않게 하고 싶어서.
그래서, 그래서 응급의학과를.
네, 그리고 이제 알겠습니다. 제가 왜 그렇게 할아버지가 신경 쓰였는지, 할아버지의 그 눈빛이 왜 그렇게 익숙했는지.
그때였습니다. 병원 응급벨이 울리기 시작했어요. 응급 환자 발생. 소아 교통사고 환자 이송 중. 오 분 후 도착. 정태준 의사는 순간 굳은 표정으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습니다.
할아버지, 나중에 다시 뵙겠습니다.
그가 응급실로 뛰어가는 동안 저는 할아버지 곁에 남았습니다. 할아버지는 그저 멍하니 앉아 계셨어요. 그런데 이게 무슨 운명일까요? 다섯 살 남아 병원 앞 횡단보도에서 사고. 의식불명.
그 말이 들리자마자 할아버지가 벌떡 일어나셨습니다. 사십 년 전 자신의 아들이 사고를 당했던 바로 그 장소였죠.
가봐야겠습니다.
할아버지는 떨리는 다리로 응급실을 향해 걸음을 옮기셨어요. 그곳에 도착했을 때 응급실은 이미 아수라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혈압 급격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심장 박동이 불안정해요. 보호자는 아직 못 찾았습니다.
정태준 의사는 필사적으로 아이를 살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잠깐, 이 아이.
간호사들이 놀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저기 보세요. 저 아이가 손에 쥐고 있는 거.
작은 손에는 악보 한 장이 꼭 쥐어져 있었어요. 쇼팽의 녹턴. 할아버지가 매일 밤 치시던 바로 그 곡이었습니다.
예, 이 아이가 혹시...
알고 보니 그 아이는 매일 밤 병원 밖에서 할아버지의 피아노 연주를 듣고 있었던 고아원 아이였어요. 부모 없이 자란 아이는 할아버지의 구슬픈 피아노 소리에 위로를 받았다고 해요.
상태가 점점 나빠집니다. 약물도 듣지 않아요.
정태준 의사의 이마에는 땀이 흘렀습니다. 사십 년 전 자신의 어머니가 느꼈을 그 절박함이 이제야 이해가 되는 듯 했어요. 그때 할아버지가 천천히 응급실 한가운데로 걸어 나왔습니다.
잠시, 잠시만 시간을 주세요.
할아버지, 지금은
제가 이 아이를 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두가 의아한 눈으로 할아버지를 바라봤어요. 할아버지는 옆에 있던 태블릿을 들어 아이의 귀에 대고 무언가를 틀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할아버지가 매일 밤 치던 그 곡, 쇼팽의 녹턴이었어요.
이 아이가 매일 밤 제 연주를 들었다면,
그리고 할아버지는 아이의 작은 손을 잡으셨습니다.
얘야, 내 음악이 너의 친구가 되어주었다지. 그럼 이제 내가 너의 할아버지가 되어줄게.
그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불안정하던 심장박동이 조금씩 안정을 찾아가기 시작한 거예요.
맥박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혈압도 안정되고 있어요.
정태준 의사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적이 아니었어요. 사십 년 전에 잃어버린 생명을 다시 구하는 순간, 그날의 아픔을 치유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아이의 이마에 조심스럽게 입을 맞추셨어요.
이제, 이제는 내가 너의 가족이 되어줄게.
그날 밤 병원 전체가 울음바다가 되었습니다. 사십 년의 세월이 한순간에 치유되는 것을 목격한 우리는 그저 눈물만 흘릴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진짜 기적은 그 다음 날 병원장 취임식에서 일어났으니까요. 다음 날 병원장 취임식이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정된 피아니스트가 쓰러진 바람에 연주자가 없는 상황. 그때 정태준 의사가 단상에 올랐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제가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그에게 집중됐어요.
어젯밤 우리 병원에서 한 생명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기적은 사십 년 동안 우리가 몰라보고 있던 한 분 덕분이었죠.
정 의사는 잠시 숨을 고르더니 이어 말했습니다.
그분은 바로 세계적인 피아니스트셨던 우리의 청소부 박상훈 할아버지십니다.
순간 장내가 술렁였어요.
사십 년 전 이 병원 앞에서 아들을 잃으신 할아버지는 그날 이후 피아노를 포기하시고 이곳의 청소부가 되셨습니다. 자신처럼 아이를 잃는 부모가 없기를 바라며 매달 오백만 원씩 소아 응급 환자들을 위해 기부도 하셨죠.
청중석에서 흐느끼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할아버지는 또 한 번의 기적을 만드셨습니다. 음악으로 한 아이의 생명을 구하신 거예요.
정 의사는 잠시 말을 멈추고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할아버지, 이제는 더 이상 숨지 마시고 우리에게 진정한 모습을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저와 우리 병원의 새로운 시작을 축복해 주셨으면 합니다.
모든 시선이 구석에 서 계시던 할아버지를 향했습니다. 할아버지는 한참을 머뭇거리시다가 천천히 걸음을 옮기셨어요.
저는 이제 더 이상 피아니스트가 아닙니다만.
아닙니다. 할아버지, 당신은 여전히 위대한 피아니스트이십니다. 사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당신의 음악은 이 병원의 쓸쓸한 밤을 위로해왔으니까요.
할아버지는 떨리는 손으로 청소 앞치마를 벗으셨습니다. 그리고 피아노 앞에 앉으시자 장내가 완전히 조용해졌어요. 처음에는 떨리는 손가락으로 건반을 더듬으셨습니다. 하지만 첫음이 울리자 사십 년 전 그 전설적인 피아니스트가 돌아온 것 같았어요. 쇼팽의 녹턴이 연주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어요. 더 이상 슬픔에 잠긴 연주가 아니었습니다. 사십 년간의 한과 그리움, 용서와 화해, 새로운 시작에 대한 희망. 그 모든 감정이 음악에 실려 병원 곳곳을 울렸습니다. 연주 중간 응급실에서 한 아이가 휠체어를 타고 들어왔어요. 바로 어제 밤에 그 아이였습니다.
할아버지,
아이의 작은 목소리에 할아버지의 연주가 잠시 멈췄어요. 하지만 곧 더욱 따뜻한 선율이 흘러나왔습니다.
이제 다시는 혼자가 아니란다.
눈물을 흘리며 연주하시는 할아버지. 그 모습을 보며 모든 사람들이 울기 시작했습니다. 정태준 의사는 할아버지 곁으로 다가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이제 알겠습니다. 왜 어머니가 그토록 그날을 잊지 못하셨는지, 그리고 제가 왜 의사가 되어야만 했는지.
할아버지의 마지막 음이 울리고 장내는 기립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사십 년 만에 공식 연주. 이제 더 이상 상처와 한으로 가득 찬 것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연주였습니다. 그로부터 일 년이 지났습니다. 병원 소아병동에는 작은 공연장이 하나 생겼어요. 지훈이의 음악방이라고 이름 붙여진 이곳에서는 매주 토요일 특별한 공연이 열립니다.
자, 오늘은 무슨 곡을 연주해 볼까?
흰 머리카락이 더욱 늘어난 박상훈 할아버지가 피아노 앞에 앉으십니다.
그의 주변에는 십여 명의 아이들이 둘러앉아 있어요. 그 중에는 그날 밤 기적적으로 살아난 민수도 있습니다.
할아버지, 저번에 하던 거요? 나비야, 나비야. 할아버지, 저는 쇼팽이 좋아요.
아이들의 제잘거림에 할아버지는 웃음을 지으십니다. 더 이상 그 눈빛에는 슬픔이 없어요. 대신 따뜻한 사랑으로 가득 차 있죠. 정태준 원장은 매주 이 광경을 지켜봅니다. 그의 곁에는 어머니의 일기장이 놓여 있어요. 사십 년 전의 그 아픈 기록은 이제 치유의 증거가 되었습니다. 원장님, 오늘은 특별한 손님이 오신다면서요? 제가 물었더니 정 원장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네, 오늘은 특별한 날이에요. 할아버지의 제자들이 오시거든요.
잠시 후 문이 열리고 한 무리의 사람들이 들어왔습니다. 모두 유명한 피아니스트들이었어요. 박상훈 할아버지의 은퇴 소식을 듣고 전 세계 각지에서 찾아온 제자들이었죠.
선생님, 사십 년 동안 찾아뵙지 못해 죄송합니다. 선생님의 연주 영상을 보고 저희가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모르실 거예요.
할아버지는 제자들을 바라보며 눈시울을 붉히셨습니다.
고맙다. 내가 숨어 있는 동안 너희들이 음악의 꿈을 이어줬구나.
그날 지훈이의 음악방에서는 특별한 공연이 열렸습니다. 세계적인 피아니스트들과 아픈 아이들이 함께한 연주회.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감동적인 순간이었죠. 민수는 이제 할아버지의 양자가 되어 함께 살고 있습니다. 할아버지는 더 이상 청소부가 아니에요. 대신 소아병동 음악치료 자문위원이 되셨죠.
할아버지, 저도 나중에 피아니스트가 될 수 있을까요?
민수가 물으면 할아버지는 늘 이렇게 답하십니다.
그래, 할 수 있단다. 하지만 명심하거라. 진정한 음악은 기술이 아닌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란다.
매일 밤 병원 곳곳에는 여전히 피아노 소리가 울립니다. 하지만 이제는 슬픔이 아닌 희망의 선율이죠. 때로는 할아버지가, 때로는 제자들이, 그리고 때로는 아이들이 연주합니다. 정태준 원장은 말합니다.
우리 병원의 진정한 치유는 약이나 수술이 아닌 할아버지의 음악에서 시작됐던 것 같아요.
사십 년의 긴 침묵과 상처, 그리고 용서와 화해. 그 모든 이야기가 이제는 아름다운 선율이 되어 울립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 박상훈 할아버지 같은 분들이 계실지 모릅니다. 겉모습만으로 판단하지 말고 그분들의 진정한 모습을 들여다보는 여유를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인생의 아픔도 상처도 결국에는 우리를 더 아름답게 만드는 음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이제 저는 매일 밤 지훈이의 음악방에서 울리는 피아노 소리를 들으며 생각합니다. 우리가 미처 보지 못한 일상의 기적들이 얼마나 많았을까. 여러분의 하루에도 이런 잔잔한 기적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주변에 위로가 필요한 누군가가 있다면 작은 관심을 보여주세요.
그것이 바로 새로운 기적의 시작이 될 테니까요. 이렇게 우리 주변에는 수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들이 숨어 있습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이유는 우리 모두의 삶이 누군가에게는 희망이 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주변에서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이런 가슴 따뜻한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작은 기적이 찾아올 수 있도록 함께 희망을 나누어 보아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또 어떤 감동적인 순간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기대해주세요.